자, 이쁘게 허리선 준비됐어요? 준비됐나요?
스톱! 스톱!
아, 내 애들한테 물어봤는데. 자, 음악 주세요. 자, 오늘 저는 마니또를 출발합니다. 자, 다 같이 같이 놀아요.
예쁜 노래, 고운 노래 불러요.
같이 개구쟁이. 아우, 우리 엄마들 촬영하느라 바빠요 지금. 박수 박수.
다 귀엽죠, 애들이 다. 어?
자, 열심히 박수 치시면 제가 손에 넣어드립니다. 무슨 내가 약장수 같아.
우리 같이 불러요. 예쁜 노래,
그 노래 불러요. 자, 자.
안 들려.
꽃방울 하늘에 오를래. 나는 개구쟁이. 아우, 우리 우리 할머님들 잘하네. <laughs> 박수. 아우. 그렇지, 이런 함성 좋아요. 아, 우리 친구들 이거 인사 준비했어? 아니지? <laughs> 자, 우리 귀여운 무대를 보여줘 우리 친구들에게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. 친구들 안녕! 우리 이따가 만나자. 엄마 맛있는 거 사주세요. 그래, 이따가.
아이고, 아이고, 죄송합니다.